자, 개념 78번 평면운동의 위속 속가 가겠습니다. 지금 이게 앞에서 우리가 배운 라인은 그대로 끌고 가는 거야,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위치, 그리고 여기 속도, 그리고 속도 옆에 속력, 그리고 여기 가속도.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속도의 크기를 이제 속력이라고 하는 거고, 사실 뭐 그럼 가속도의 크기는 가속력이라고 하면 되는데, 그지? 느낌상 우리 교과서에서는 가속력이라는 말을 쓰진 않고, 그죠? 쓰진 않고 그냥 뭐 가속도의 크기 이런 말을 쓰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 지금 정리를 어떻게 가고 있냐면, 이렇게 하면은 미분, 그죠? 위치 미분하면 속도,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여기다 절대값을 각각 씌우게 되면 속도의 크기가 속력. 물론 뭐 당연히 여기다가 크기를 구하라고 하면 얘는 뭐 가속도의 크기가 되겠죠. 가속도의 크기. 뭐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인 거지, 뭐 요 라인. 요 라인. 그래서 요 라인을 그대로 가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건 이거야. 수직선에서 이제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는 운동만, 아니면 공을 위로 던졌을 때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운동, 이런 것만 했는데, 여기서 이제 평면 운동이라고 해서 X축의 방향으로도 움직이고 Y축의 방향으로도 이렇게 동시에 움직일 경우엔 그럼 저걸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인 거지. 오케이? 근데 요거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봐봐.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어. 자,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으면은 내가 어떤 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이 점이 있는데 이 점을 쌤이 뭐 xt라고 놓을게요. t에 대한 함수를 나타낼 거니까 t만큼 갔을 때 x축으로는 요만큼 가고 y축으로는 요만큼 갔다. 그래서 요거를 xt, yt라고 이렇게 놔봅시다. 근데 얘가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제가 움직이는 거야. 저 t에 의해서 x는 x 방향으로 움직이고 y는 y 방향대로 움직여가지고 얘가 뭐 어떻게 움직였든지 간에 얘가 여기까지 움직였다고 해보자 이거야. 뭐 이렇게 한번 움직였다고 해볼까? 평면상의 움직임이니까 뭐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잖아, 그지? 자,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 녀석의 위치, 여기를 뭐라고 할 거냐면 이렇게 놔보자. 우리 x에다가 x인데 t에서 델타 t만큼 움직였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지금 요게 무슨 말이냐면은 x가 x의 입장에서만 보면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셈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요 움직임 만큼을 우리가 이렇게 델타 t로 한번 놔보자 이거야. 변량으로 놔보자 이거지. 자, 그럼 다시 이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했을 테니까 요거는 당연히 요 녀석의 좌표를 우리가 뭐라고 놓으면 돼? y에 x 플러스 델타 t라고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그지? 아, t 플러스 델타 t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원래는 좌표가 여기였는데 y축의 방향으로도 움직였다 이거야. 이만큼. 요만큼 움직였는데 이만큼이 얼만큼이냐면 얘는 사실 y의 t 플러스 델타 t에서 빼기 y의 <clears throat> t만큼, 요만큼 움직인 거잖아. 괜찮나요? 괜찮나요? 얘도 마찬가지겠지. 얘도 사실은 움직인 만큼, 여기서 만큼 움직인 만큼을 구해보라고 하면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X에 t 플러스 얼마? 델타 t에다가 마이너스 x에 t만큼 움직인 거겠지. 시간의 흐름, 좀 전에 선생님이 여기다 적었던 여기서 여기까지 시간의 흐름은 얼마고? 델타 t만큼의 시간이 흐른 거고. 자, 다시 처음에 좌표가 xt, yt였단 말이야. xt, yt였는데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델타 t만큼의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x 좌표로는 요만큼 움직였고 y 좌표로는 요만큼 움직였다 라고 했을 때 쌤이 지금 요 좌표를 xt prime t 플러스 델타 t, yt 플러스 델타 t라고 놓은 거지, 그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다는 얘기야, 결국. 되겠어? 그러면 우리는 좌표 평면이니까 위치를 나타내면 그만이야. 원래 위치가 얼마였어? 원래 위치가. 원래 위치는 x, t, 뭐였어? y, t 이렇게 됐었지? 이렇게. 이 위치가 어떻게 변했다고? 이 위치의 변화량, 이 위치의 변화량이 어떻게 됐다고? X, t 플러스 델타 t 만큼으로 움직인 거지. 콤마 y도 얼만큼? T 플러스 델타 t만큼 움직였다. 이렇게 위치의 변화량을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단원에서 요 서단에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얘가 뭐냐면 위치의 변화, 위치의 변화량을 이렇게 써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위치의 변화량을 x는 x대로 움직이고 y는 y대로 움직이니까 이걸 합쳐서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합쳐서 하나의 함수로 나타내지 못하고 이렇게 순서쌍으로밖에 나타낼 수가 없는 거지. 이해가? 그래서 x축의 방향은 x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은 y축의 방향으로 각각으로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위치도 뭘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는 거야? 순서쌍으로 밖에는 표현이 안 된다, 이런 얘기인 거지. 그러면 이런 차원이라면 위치의 변화량이 아니라 위치의 변화율도 마찬가지죠. 이 위치의 변화율에 대한 이야기도 얘가 사실은 미분해서 하는 속도인 거잖아. 위치의 변화량이 속도인데 결국 얘도 x는 x대로 y는 y대로밖에 할 수가 없다. 즉 무슨 말이냐면 봐봐. 지금 쌤이 여기다 이렇게 쓴 게 요 연두색 있지, 요 연두색. 요 연두색이 바로 y의 변화량이고 얘가 x의 변화량이야. 근데 쌤이 만약에 이거를 봐보세요.
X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변했는데 이게 변화량인데 밑에다가 델타 t를 잡고 이걸 시간에 대한 변화율로 잡아서 여기다가 limit 델타 t를 0으로 보내버리면 이게 바로 순간적인 위치의 변화율이 되는 거잖아. 이게 바로 미분이고 이게 바로 속도가 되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인 거지. 이 y의 변화량을 델타 t로 나누고 limit 델타 t를 여기서 0으로 딱 보내버리면 이러면 이제 얘도 y의 변화율이 되는 거지. 우리는 이 x의 변화율이나 시간에 대한 y의 변화율을 우리는 속도라고 부를 건데 이 운동의 한계상, 평면 운동의 한계상 역시 그 미분도 속도도 뭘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 순서쌍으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위치가 이렇게 됐을 때 속도를 구해봐라 라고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x'-t, y'-t라고 해서 이렇게 각각을 미분할 수밖에 없다. 속도도 뭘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 순서쌍으로 밖에는 표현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사실 쌤이 지금 정확하게 설명을 하려고 해서 그렇지 당연한 거 아니야? 수직선상으로 움직일 때는 x만 움직이고 있으니까 x equal t로 돼 있으면 그냥 그걸 미분하면 되는데 얘는 x로도 움직이고 y로도 움직이니까 x, y 각각의 위치를 표현해야 되니 순서쌍으로밖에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인 거지. 그럼 당연히 이거에 의하면 가속도 역시 마찬가지가 아니겠냐 이거지. 가속도도 이 녀석의 크기를 이 녀석을 한 번 더 미분한 거니까 x2't가 될 거고 여기도 y의 2't가 될 뿐이겠지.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쪽으로 가는 속력이란 말이야. 속력. 속력. 봐봐. 자, V가 xt, yt로 되어 있다. 이렇게. 근데 이 속도의 크기를 구해라 이거야. 속도의 크기를 구해라. 그러면은 얘들아. 아니, 속도가 지금 좌표로 되어 있는데 좌표의 크기가 어디 있어? 그지? 좌표의 크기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우리는 저 좌표의 크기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라고 말하죠. 좌표의 크기가. 이런 거잖아. 우리가 수직선상에 이렇게 있을 때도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면 이 4라는 좌표의 정의가 바로 뭐야? 이 원점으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잖아. 그죠? 이게 이제 크기지, 크기. 그러면 만약에 이쪽에 좌표가 마이너스 4가 있어, 이렇게. 그래도 크기는 얼마야? 4죠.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는 4니까. 이제 이런 원리에 의하면 속도가 좌표로 주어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속력을 구할 수 있다.
속력을 구할 수 있다. 어떻게 구하면 된다? 원점으로부터 xt, x, 어휴, 속도인데 prime 어디 갔어요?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그지? X prime t, y prime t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당연히 속력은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x prime t의 제곱 플러스 y prime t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속력이 되는 거지, 이제 평면 운동에서. 그럼 당연히 가속도의 크기도 가속도가 이렇게 순서쌍으로 표현이 됐기 때문에 가속도의 크기 역시 어떻게 표현이 될 거다? x 2 prime t의 제곱 더하기 y2 prime t의 제곱으로 이렇게 표현이 될 거다 이거죠. 요거야, 요 내용. 근데 사실 요게 우리 동영상 듣는 친구들도 우리 기하를 좀 배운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이 속도의 크기인 속력을 구하거나 가속도의 크기를 이렇게 가속도를 크기를 구하는 요런 과정들이 요 과정들이 사실 뭐랑 똑같냐면 이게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것과 같죠. 얘가. 이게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원리하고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벡터의 크기를 미리 배운 학생들은 굳이나 이걸 설명할 필요가 없지만 지금 이제 미적분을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좌표에 어떻게 크기가 있냐. 지금 이 핵심이 평면 운동상의 이제 위치, 속력, 속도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위치 자체를 순서쌍으로밖에 못 나타내니 그 녀석의 미분값인 변화율, 속도 역시 순서쌍으로밖에 못 나타내고 그 녀석의 다시 미분값인 가속도 역시 순서쌍으로밖에 못 나타낸다. 그러면 속도의 크기는 결국 순서쌍의 크기를 구하라는 건데 순서쌍의 크기는 뭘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로 정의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루트 루트를 씌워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을 쓰겠다. 정리됐어? 오케이, 요런 내용이었단 얘기죠. 자, 요 내용이 이제 추가된 거고 요건 이제 미적에서만 배우는 내용들이 된 거야. 자, 바로 문제 한번 보자. 한번 확인해 보면 더 쉬울 거야. 자, 여기다 첫 번째 문제를 해볼게요. 여기다. 1번 문제를 보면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까 우리 앞에 거 한번 봐봐. 77번을 보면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였기 때문에 x equal 뭐뭐뭐로만 돼 있었잖아. 그지? 근데 이게 넘어와서 평면 운동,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이니까 x, y로 당연히 표현이 되겠죠. 그때의 위치가 바로 뭐라는 거야? 6t, y는 6t-3t. 그럼 우리 이거 이렇게 써도 되겠네. 위치를 차라리 이렇게 써버리죠. X라고 놓기 좀 그렇다. x, y라고 하자. 자, x, y를 우리는 뭐라고 놓을 수 있다는 거야? 여기를 6t, 6t 마이너스 3t의 제곱으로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지. 되겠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 배운 거 하면 돼. 만약에 우리가 속도를 구해봐라. 속도도 그러면 순서쌍으로 나타낼 것인데 x는 x대로 미분을 하고 y는 y대로 미분을 해주면 바로 이게 속도. 그럼 가속도는 여기에 다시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얼마? 0이지. 요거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이거지. 아, 이런 게 속도와 가속도의 표현이다 라는 것이고, 여기서 뭐 하래? 속력을 구하라고 하니까 속력은 뭐의 크기라고? 속도의 크기란 말이야. 속도의 크기. 속도의 크기 어떻게 구한다고? 루트 앞에 거의 제곱 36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거 6 앞으로 빼서 1 마이너스 t 해놓고 제곱해도 상관없겠지. 요거 6 어차피 묶여 있는 거니까. 이렇게 했더니 얘가 얼마래? 얘가 바로 6 루트 10이더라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 6, 36이랑 6은 앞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얘랑 약분될 거 아니야. 약분되면 이쪽에는 루트 10만 남을 거고 이쪽엔 루트 여기 36 나갔으니까 1 되겠지? 6으로 나간 거고 요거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여기 뭐 있다? 1 마이너스 t의 제곱 있다. 그러면 루트 루트 없애주면 되겠네. 그지? <clears throat> 그래서 전개를 좀 해줄까요? 요거 부호 조심해줘야 되니까 전개하면 요거는 1-t의 제곱은 t-1의 제곱하고 똑같은 거야. 맞지? 오, 잠깐만. 어떻게 된 거죠? 요거 제곱하고 요거 마이너스죠? 플러스 돼야죠. 이렇게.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을 한 거니까 요거 실수할 뻔했네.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1 더하기 요거 t-1의 제곱으로 바꿔서 쓰자. 그럼 요거 t제곱 되고 얼마? 마이너스 2t 되고 요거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얼마고? 이쪽은 10. 에이, 이거 전개할 필요도 없었네. 이거 바로 완전 제곱식이었네. 그럼 얘가 그냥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이게 뭔가의 제곱이었으니까 3이 되거나 마이너스 3이 돼서 t값 구하면 되겠네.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써줄게. 다시 써줄게. 자, 다시 이렇게 되면 제곱 제곱해서 이거 이렇게 없어져서 9 되면은 요게 뭐가 되면 된다고? 3이거나 마3이 되면 된다고. 근데 이게 이제 3이 되기 위해서는 어때야 돼? t가 1 마이너스 t인데 요거 물론 이렇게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겠지만 어째 요대로 그냥 해줘도 되지 뭐. 1 마이너스 t가 2가 되기 위해서는 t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 T가 지금 시간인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t 얼마 되면 된다? 4가 되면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t 값을 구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안 어렵지? 그냥 요거 정리가 처음 배우는 평면에서의 개념이라서 그렇지 나머지 다 계산 문제라서 어렵진 않다고. 자, 두 번째 것도 해서 빨리 마무리하자. 자, 두 번째 보니까 이번에는 좌표 x, y 바로 쓸게. x는 2 코사인 3t, 2 코사인 3t 이렇게 있고 y좌표는 2 사인 3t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t시간 후에 점 P의 속도와 가속도 각각 구하래요. 하자. 자, 요거 한번 미분하면 속도야. 어떻게 돼, 요거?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3t 되는데 요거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할 거니까 얘까지 곱해줘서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면 되겠지. 이것도 마찬가지죠. 사인 3t는 미분하면 코사인 3t인데 한 번 더 미분해서 3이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놓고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T시간 후에 점 P의 속력을 구하래. 속력. 속력은 크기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2번에 있잖아. 2번에. 그죠? 속력부터 구하고 가자고. 루트. 앞에 거 제곱하면 얼마? 36 사인 제곱 3t 더하기 뒤에 거 제곱하면 얼마? 36 코사인 제곱 3t 이렇게. 에이, 얘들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얼마야? 1이잖아. 1. 그럼 36만 남는 거라서 크기 얼마? 6 이렇게 되겠네요. 속력은 6이고. 자, 그럼 가속도는 요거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한 번 더 미분 가죠. 사인 3t 미분하면 뭐다? 코사인 3t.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할 거니까 얼마? 마이너스 18 해주면 되고, 컴마. 이쪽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3t. 근데 3 나와서 얘랑 곱해지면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렇게 해놓고 또 뭐 구하라고? 가속도의 크기. 그러니까 가속도의 크기 루트 얼마야? 자, 요거 제곱하면, 요거 제곱하면 여기다 쓸까? 이렇게 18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 3t 될 거고 더하기, 자, 요거 제곱하면 18의 제곱 되고 사인 제곱 3t 이렇게. 에이, 똑같네 위에랑, 그치? 어차피 코사인 제곱이랑 사인 제곱 더하면 뭐가 되니까 1이 되는 거니까 18의 제곱으로 묶여서 밖으로 나오면 답은 얼마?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속도의 크기, 속력과 가속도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 어렵지 않지? 그냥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게 왜 쌤이 이렇게 좀 약간 진지하게 설명을 했냐면 처음 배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평면상에서의 운동이 지금 처음 나왔고 좌표로 주어져 있을 때의 미분이나 혹은 좌표로 주어져 있을 때 크기를 구하는 이런 내용들이 지금 처음 나와서 정리를 좀 디테일하게 한 것뿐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다 똑같은 얘기라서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정리하고요. 또 다음 거 볼게요.